아니야, 이거 찍어야 돼. 오!
자, 빨리 해.
그래, 뭐부터 뜯을까? 말해봐. 골라봐.
어, 뭐야, 해피니스 래.
그래.
그래.
이거부터 뜯어? 뜯는다?
여기 사진밖에 없잖아.
당연하지.
응.
그렇지.
그래. 아, 더워.
선풍기 바람이 있잖아. 오빠 지가 선풍기 틀어놓고서는.
야, 여름에 선풍기 틀면 하나도 안 덥냐?
<laughs> 아니.
선풍기 틀어도 덥잖아. 인정, 인정.
당연하지.
그래, 나 선풍기 틀어도 더워, 그래.
그래. 오! 아!
오! 영상 망했다.
아니야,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야, 어디 유튜브에 올릴 거야?
아,
영상 망했네.
상관없어.
망했네.
오, 잠깐만. 오!
책 찢어졌다.
좋아, 좋아.
망했네, 망했어.
좋아. 이만큼.
아니, 이거 해피니스
이거 다 보여주면 1시간 넘을 것 같은데? 한 30분?
한 장씩 하는 거 다,
한 10분 정도 막 한 장씩 한 장씩 다 감탄사하면서 오! 하면서 막 이러면서 막 보여주면은
그 100배속 해갖고
막 그래 이렇게 들리지 않을까? 이건 너치여서 못 듣고. 근데 이거 있잖아. 이거 있지, 이거. 이거 여기 손 베이면은 피나.
이거
응 그래 빙그레 네 얼굴 왜 그래. 오 그래, 레드벨벳보다 이게 더 뭔가 디자인이 예쁜데?
똑같은데?
아니야, 이게 색깔이 다르잖아.
아니, 이거 레드벨벳 살짝 핑크색이고, 핑크색?
아니, 주황색.
살짝 주황색이고, 저기 그냥
이건 회색. 어? 나는 근데 주황색은 너무 튀어. 이거 3단일걸?
에이.
오, 봐봐.
아, 시원하다.
시원한데?
아, 시원해, 시원해.
맞지?
디자인 똑같구만, 색깔 빼고.
엑소가 최고야. 당연하지. 이걸 뜯을까? 이거 어떻게 뜯지?
이것도 꾸부정하게 해놓으면 안 된다.
응. 이렇게 뜯는 거 맞아?
응.
에, 어.
아.
어.
아.
<laughs> 뭐야 이게? 이거 그냥 붙이는 거야? 이거 떼고?
그래.
나중에 붙여야지.
그래, 바보야, 씨. 손톱도 안 들어가냐.
이거.
오, 아니, 아, 뭐하냐. 오.
내가 이러다 보다가 내가 또 부러뜨린 건 아니겠지?
부러뜨리면 진짜, 진짜. 어, 진짜.
오. 오.
오.
오, 오.
오.
잠깐만.
오, 뭐야, 나 방금 봤어.
누굴까? 누구게?
누구게? 맞춰봐.
아, 하나도 안 보이는데 내가.
아, 맞춰봐. 그냥 찍어서.
어, 이거는 예리야.
응?
잠깐만, 안 보여, 사람.
잠깐만. 누구지?
나 보면 안 되죠?
어, 조이 같은데?
조이 맞아.
조이다. 이런 거 주의해!
아, 그렇군요.
새벽에 갔으니까. 아, 그냥 이거야?
이거 뭔지 알았어.
그냥 공책이야, 그냥? 줄공책. 심지어 줄공책.
뭔지 알았어.
그냥 공책에 적혀있길래 샀는데. 이거는
예뻐지는 게.
몇 분 찍은 거야, 우리 도대체?
5분.